Hi everyone, Sen English Wendy Teacher입니다. 오늘은 관계대명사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건데 관계대명사를 많은 학생들이 요청을 해주더라고요. 관계대명사가 어려워서 그런지. 자, 근데 관계대명사에 대한 개념을 쌤 수업할 때 항상 학생들한테 물으면 수식하는 거요 라고는 정확한 개념을 좀 알고 있긴 있어요. 수식하는 거 맞아. 뭔가를 수식하는 건데 근데 이 관계대명사 개념이 어떻게 어떤 원리로 만들어진 건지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으면 고등학교 수능 문제에 가서 큰 낭패를 볼 수 있다는 거지. 고등학교 수능 문제는 관계대명사 문제만 딱 나오는 게 아니라 뭐 관계대명사랑 비슷한 형태들인 접속사, 의문사 이런 거를 각각의 개념들을 알고 있다는 전제 하에 그걸 비교하고 정확하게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는지에 관해서 묻기 때문에 관계대명사의 원리 자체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넘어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대충 수식하는 거 이렇게 이제 강의를 듣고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 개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두 문장이 있는데 두 문장을 쌤이랑 같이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장은 She lectures on a topic 이고 두 번째 It contains an adverb clause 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근데 이 첫 번째 문장 일단 먼저 해석해보면 그녀는 lectures 하면은 가르친다. 그래서 강의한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she lectures on a topic 이라고 하면은 그녀는 어떤 주제에 대해서 강의를 한다 라는 뜻이고 밑에는 it contains an adverb clause 라는 뜻은 그것은 포함하고 있대. 뭐를? 부사. Adverb 하면 부사예요. 부사. Adverb clause라고 하면은 부사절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문장이 되는데 자, 이 두 문장을 쌤이 지금 플러스 표시를 해뒀죠. 두 문장을 합쳐볼 거야. 왜냐하면 이 두 문장에서 중복되는 하나가 있단 말이야. 우리도 보통 그렇잖아. 두 문장을 길게 얘기하고 싶어하는 사람 어디 있어, 그쵸? 두 문장을 합쳐서 한 문장에 간단하게 표현하고 싶었겠지, 이 사람들도. 그래서 이 두 문장을 합치려고 봤더니 중복되는 걸 빼줘야 돼. 중복되는 거 너무 싫어해, 사람들은. 그치? 그럼 보면 그녀는 어떤 한 주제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데 이 주제에는 그것은 부사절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뜻이잖아. 그럼 이 두 문장 중에서 중복되는 건 뭐야? 바로 이 it이지, it. 이 it은 topic 이거를 가리키잖아. 그치? 그 주제에는 부사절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이 it이랑 a topic이랑 중복되는 거지. 그러면 이거를 빼야지. 뺄 거야, 우리는. 왜냐하면 중복되는 걸 싫어하니까. 자, 그럼 이걸 빼고 문장을 한번 적어볼게요. She lectures on a topic 하고 나서 점을 찍으면 안 돼. 왜냐면 우린 두 문장을 합칠 거니까. 그러면 이 빈자리에 뭔가 it을 지울 거니까 우린 이 it을 지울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빈자리에 뭔가 들어가고 그대로 적으면 contains an adverb clause 라는 문장으로 우리는 이제 점을 찍을 거야. 두 문장을 합친 거지. 자, 그럼 이 빈자리에 도대체 뭐가 들어가나를 생각해보면 이 자리에 바로 우리는 관계대명사를 넣을 거예요. 관계대명사. 이게 바로 관계대명사의 역할이에요. 볼게요. 자, 그러면 이 관계대명사를 넣을 자리 빈칸이 원래 무슨 자리였어? 원래 이 it이라는 지시대명사의 자리였지? 근데 이건 뭐를 가리켰어? 똑같이 a topic, 똑같은 주제라서 이걸 지워줬잖아. 그래서 그럼 이 topic에 해당되는 이를 지울 이 자리에 뭘 넣어야 되나를 봤더니, 자, 그럼 이제 집중해야 돼. 자, who, which, that 이렇게 세 가지를 적어놨죠. 자, 이게 관계대명사의 종류 중 하나인데 who는 대부분 알고 있죠. Who are you? 누구니? 누구? 사람을 가리킬 때 쓰고 which는 which color do you like? 뭐 어떤 색을 좋아하니? 어떤 사물을 가리킬 때 쓰고 that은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그럼 일단 우리는 who, which는 대충 알고 있잖아. Who, which 둘 중에 쓸 거야. 관계대명사의 종류가 이거니까. 자, 그럼 who는 절대 아니겠지. 왜? A topic은 사람이 아니잖아. 그쵸? Which, 사물을 나타내는 which를 여기 써주면 되는 거예요. Which. Which를 써주면 이 두 문장을 합친 한 문장에 나타낼 수 있는 관계대명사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읽어볼까? She lectures on a topic which contains an adverb clause 라는 문장이 바로 이 두 문장을 합친 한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이 which는 원래 무슨 자리였는데 대신 which가 들어간 거야? 문장 안에서 it contains an adverb clause에서 it은 주인공, 주어 자리였죠. 주어. 주어, 동사, 목적어잖아. 그치? 이 주어 자리였단 말이야, it은. 이 which는 원래 주어 자리였는데 이걸 뻥 비우고 which가 들어갔단 말이야. 그럼 이건 누구 대신 들어간 거야? 주어 대신 들어간 거지. 주어 대신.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주어 대신 들어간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예요. 주격 관계 대명사. 자, 그럼 앞으로 주어 대신 들어간 건 주격 관계 대명사, 목적어 대신 들어간 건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야. 이건 나중에 배울 거고 오늘은 주격만 간단하게 볼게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 관계대명사 나왔어. 그러면 이게 주격인지 목적격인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거 가려봐. 왜? 이 원래 빈자리에 이걸 넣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가려. 가리고 뒤를 봤어. 그럼 뭐부터 나와? contains라는 동사부터 나오죠. 동사. 동사부터 나온다는 말은 앞에 삥 빈 자리가 주어였단 소리잖아. 주어 대신 이게 들어간 거잖아. 그러니까 가리고 뒤를 봤을 때 동사부터 나와. 그럼 주어가 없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그건 주격이 되는 거야. 주격. 그래서 이건 주격 관계대명사의 종류 중 하나고 이 which는 it 요거 대신 들어가서 뭐를 나타내? 요 topic 요걸 나타내잖아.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topic을 꾸며주는 역할인 거야.
그래서 앞으로 관계대명사를 만나면 해석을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그녀는 부사절을 포함한 주제에 대해서 강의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간단하게 나타내는 걸 우리는 관계대명사를 이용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which, that도 있고 뭐 목적격, 주격, 소유격 다 있어. 그 여러 가지 종류에 대해서는 쌤이랑 수업 시간에 다뤄보기로 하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꾸며주고 한국말처럼 아, 근데 그 뭐 어떤 애가 있어. 근데 걔 있잖아. 1등 하네. 이런 식으로 말해주고 싶을 때는 무조건 뭘 붙이면 된다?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 이런 것들을 붙이면 돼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앞으로 이 앞에 있는 단어 선행사라고 하는데 선행사를 꾸며주는 거를 관계대명사라고 하고 이 두 문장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바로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거랍니다. 자, 그러면 자세한 내용은 우리 수업 때 만나보도록 할게요.